아, 나도 저렇게 친구들이랑 포옹하고 싶어.
친구들이랑 포옹하고 싶어? 형이랑 포옹할래?
네 명이야. 우리도 한번 할까?
어? 야, 우리도, 야, 우리도 포옹 한번.
아니, 좀 뒤로 오시, 뒤로 오면 안 될까요?
그래, 뒤로 가자. 제, 제이홉 갑니다. 제이홉.
자기한테 안 잘해준다 이런 사람 있나요?
어... 아니, 이마생. 멤버 전부 복권이. 고르곤졸라 누가 처음 먹여줬지?
나일걸?
진영인가?
소스야?
오늘의 도전 종목은 바로 제목 그대로입니다. 일 분 동안 가위바위보를 해서 열 명에게 이기면 되는데요. 멤버들이 하면 가위바위보.
아.
어, 이겼네요. 축하드립니다.
정국이.
열심히 하는구만. 음.
아, 이거 이거 방탄소년단 아니에요. 방탄소년단 아니에요.
두 명이야? 이제 다시 뽑으면 안 돼요?
아, 되게 싫다. 누구냐?
나 들어와. 나 솔직히 오르막길 한번 주라.
태형 씨가 자리 선점입니다.
너 해. 나 가속도 가속도 저 오르막길.
정국 씨 선점하시죠.
배 가면
어, 정국 씨 색깔이 지금 좋아요.
제가 다 맞췄어요 방금.
그래요?
제거 다 뺏어갔어요.
어, 아 좋아요.
국가대표 그거 보는 느낌이야.
어깨 모으면 원래 반칙이지만 인정해드리겠습니다.
면, 면, 점수.
아, 사... 어, 모으기 반칙이지만 인정해드리겠습니다.
사실 반칙.
어! 한 장씩 기부 안 됩니까?
왜 또 이거
짜 빨리 형이 내거 쳐요 한 대. 빨리 빨리. 아 이거 기부하자.
야, 너, 너 왜, 왜 먹어 임마?
왜 임마, 너 패자야.
슈가형이 먹으라고 했어요. 형, 나 한 번만 돌려보면 안 돼요?
알았어, 돌려봐. 야, 이거. 아, 아, 기분 진짜 좋지 않냐 이거?
아.
왜 나보고 그러냐, 나가지고.
야, 정국아, 내가 봤을 때 다섯 살 정국이가 난 더 좋을 것 같아.
나는
야, 정국이 열다섯 살 때도 귀여운데 다섯 살 때 얼마나 귀엽겠어.
귀여운 귀여운 정국.
위로와 감동이 되고 싶었었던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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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와 감동이 되고 싶었었던 나.
저희 집 애입니다. 제가 저희 집 애라고요.
잘했네, 라이브 잘했다. 잘했어. 라이브 잘해, 정국이는.
네, 처음부터 딱 자, 자신감 딱.
헌, 아야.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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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아, 귀여워. 야, 멋있다, 야.
야, 그리고 빨리 돼.
그렇습니다. 열심히 살겠습니다.
정국 어른 다 됐네.
멋있다.
너무 많이 컸어.
말 진짜 이쁘게 하죠.
멋있다, 멋있다.
아, 이제 이제 쓰는 어휘가 이제 어른스러워졌어.
똑똑하네, 똑똑해.
정국이.
명석하다.
정국이 약간 예술을 찾아서 뭐 그런 거 하고 있는데.
야, 정국이 야.
장난 아닌데?
혼이 담겨 있는데?
정국이 은퇴하면 저 뭐냐 송편 장인 하나 해도 되겠다.
아, 형이 정국이 팔뚝 정면을 가리잖아요, 형님.
그래, 야, 정국이 팔뚝이 여기서 제일 중요해.
그래.
형, 나랑 바꿀래요? 교환.
드레셀 S 골드 갖고 싶어요?
네.
그럼 드레셀로 삼행시. 자, 고! 드!
들어와.
레!
이거 할게요, 그냥.
진짜
축하합니다.
면도가 면도가 안 됐어요.
면도 안 됐다.
나 수염 많이 난다고.
아, 정국이는 수염이 안 나네 그거.
부럽다.
어때 그냥? 아니, 진짜 야, 너무 행복하다 이거.
국물에 육수를 우려내고 다시마를 빼고 면을 넣지요.
아유, 뭐. 야, 이, 이 안경 말고 물안경이 필요하겠다.